자, 우리 영양사협회를 설립할 때는요. 설립할 때는 자, 서류를 보내가지고 보건복지부 제출한다 나와 있죠. 그래서 설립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협회 설립은 자, 보건복지부 장관의 설립 허가입니다. 여도 설립 신고를 한다 그러면 틀려요. 신고를 허가사항이다. 영양사협회는 설립 허가를 받아야 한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나머지 뭐 정관 내용이나 이런 것들은 쭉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4장은 이렇게 정리 마치고요. 자, 5장입니다. 이제 우리 보칙하고 벌칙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보칙 부분은 23조의 임상 영양사가 나옵니다. 자, 임상 영양사라고 해서요. 자, 보건복지부 장관이 영양사에 대해서 또 영양사 면허 외에 임상영양사 자격을 인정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양사에 대해서 임상영양사까지 부여할 수 있다. 임상영양사는 주로 하는 일이 대표적인 세 가지. 대표 선수입니다. 영양판정, 영양상담, 또 영양소 모니터링 및 평가 등이죠. 이런 업무를 수행하는 영양사입니다. 그래서 영양판정, 영양상담, 영양소 모니터링 평가 등이죠. 그런 영양사에게 임상영양사 자격을 인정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임상영양사 업무, 자격기준, 자격증 교부에 필요한 사항은 부령으로 정합니다. 아울러서 자격증을 교부한 사람은 자격증을 빌려줘서 안 될 것이고 또 누구든지 빌려서도 아니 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래서 만약 이것도 대여 등을 안 된다는 이야기죠. 대여 등을 안 되는데 역시 위반 시에는 1년 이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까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임상영양사의 업무상이 나오죠. 업무상은 대표적인 선수가 세 가지라겠죠. 자, 첫 번째가 영양판정입니다. 자, 두 번째는 영양상담 및 교육이 나오죠. 자, 세 번째는 영양 모니터링 및 평가입니다. 이게 대표적인 것이고, 아울러서 영양 불량 상태 개선을 위한 영양관리도 들어갈 것이고, 임상영양자문 및 연구, 기타 업무 등이죠. 그래서 임상영양사 업무상이다 라고 봐두시면 되겠네요. 자, 또 한 가지, 시행규칙 23조에 나와 있는 임상영양사의 자격기준이 나옵니다. 자, 임상영양사가 되려고 하는 사람은 다음에 해당하는 사람으로서 시험에 합격을 해야 된다고 나오죠. 그럼 그 자격 요건을 가진 자들이 첫 번째입니다.
자, 임상영양사 교육과정 수료하고 아울러서 1년 이상 영양사 실무 경력을 충족한 사람, 또 외국에 임상영양사 자격이 있는 사람 중에서 보건복지부 인정하는 사람이죠. 다시 말하면 자, 우리 교육과정 수료, 자, 교육과정 수료하고 아울러서 1년 이상 경력이 있다는 이야기죠. 실무 경력을 충족한 사람, 자, 또는 외국이죠. 외국에 임상영양사 자격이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임상영양사 자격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 자, 자격이 있다더라도 그 자격에 대해서 우리 장관이 인정하는 경우입니다. 자, 이런 자들이 시험에 합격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하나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아무래도 교육과정입니다. 그럼 교육과정 수료해야 되는데 교육과정은 자, 교육기간인 2년 이상이다. 이렇게 하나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런 임상영양사 교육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은 신청을 해야 되는데 신청할 사람은 영양사 면허를 가진 사람을 합니다. 그래서 영양사 면허를 가진 사람이 신청하는 것이다 라고 봐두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일반적 교육과정은 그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교육기관 지정 기준 절차 등은 자, 이것은 좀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교육기관 지정 기준, 자, 또는 기본 절차이지요. 자, 이것은 여러분들 쭉 넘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